사장님, 이 밭에는 지금 그 일반 재배 농가밭이죠. 우리 같은 회원이라도, 예, 작목반 회원이라도 지금 현재 그 이시량을 측정해 보니까 이시량이 0.3에서 0.7까지 나와요.
예. 예.
그리고 이 농가에서는 지금 그 회장님이 방금 진단해 주신 대로 잎이 뒤에가 새파란 게 있고 이렇게 벌건 게 있거든요. 잎이. 이거 벌건 거는 지금 응애라고 봐야 됩니까?
예. 응애 붙었어요.
예, 응애 붙고 지금 이 밭에서는 사과가 잘죠.
예.
영 잘 담아겠죠. 그 원인이 응애가 빨아먹은 것도 있지만은 초기에 그 이시량이 낮게 가져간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쪽 사과밭에서는 지금 현재 그 유한 비료를 지금 처방했으면 해요. 도장지는 곧 잘라낼 거잖아요.
예, 잘라.
그럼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유한 비료를 200평이나 300평에 한 포 정도 하시고, 그리고 단 한 번에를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가을까지 계속 지속성 비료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한번 뭐 명품 그런 말입니까?
아니요, 그 수도장량 그 완효성 비료 천천히 녹는 비료요.
논에 수도장이요.
그 비료가 없으면 색이 안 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예, 잎 끝까지 지금 벌게요.
그 논에 치는 거 그 말이지.
이게.
심해지요.
예, 심하죠.
응애. 예.
그 지금 잎이 요거는 새파랗고 요 알로 가면 전부 다 벌겋다는 거예요. 잎이. 그 지금 이런 잎이 색이 벌겋다는 거예요. 뒤에가. 뒤나 앞이나 같아야 되거든요.
거의 비슷해.
예, 요 색은 새파랗고 앞 색하고 거의 같아야 되는데, 지금 이 농가에서는 지금 그 응애도 있고 이시도 낮고, 그리고 지금 잎 두께가 얇은 상태에서 사과 색내기 어려워요. 골드 칼라 1.5리터에 염화가리 3kg 이어가지고 지속적으로 살포 계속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밑에 밑비를.
비료는
단 한 번
유한을 200평에서 300평 정도에 한 포 정도 쓰시고, 그 다음에 단 한
예.
단 한 번에.
번에도
잠깐만 좀 줄여야 돼.
지금 이 농가에서는 약 200평에서 300평 정도 한 포 정도. 단 한 번에 다 바로 녹는 게 아니거든요.
그 오래 지속성.
예, 지속을 가니까, 지금 이 잎이 먹고 살려면 그 이시가 많이 났다는 거예요. 이게 이파리가 좀 새파란 부위도 있지만 거의 벌게 안쪽에. 예, 예, 잎이 도장지도 이래 보면 벌겋는데 이게 벌겋는데 이렇게 됐다면 이게 잎이 그 편안하지 않다는 거죠, 지금.
전체적으로 다 벌거요. 그런데 지금 이거 엽면시비로 칼라만 쓰면 될까요? 그린은 안 쓰고 될까요?
아, 그리 쓰면 안 돼, 이제는.
아, 이제 칼라만요.
칼라 쓰고, 설탕도 쓰지 말고 이제 염화가리만요.
예, 염화가리만.
예, 색내고 두 가지를 할 건데, 염화가리 지금,
염화가리하고 뭐하고 예?
몇 킬로?
염화가리 물 500에 골드 칼라 1.5리터.
물 500 한 차지 그죠?
예.
네.
한 차에
골드 칼라 1.5리터.
골드 칼라
칼라.
예.
1.5리터.
1.5.
염화가리 3kg예요.
염화가리 3kg.
예, 그래 하면 다른 착색제를 안 써도 색이 다 납니다.
이거는 얼마 간격으로 얼마 몇 번
예.
그다음에 아까 저 이거 뭐
치나요?
일주일간에 먹는데 비가 오면 그거보다 더 빨리 먹어요.
일주일간에 한 번?
예.
그러면 물 한 차에 그 염화가리 1.5리터하고, 아,
예.
네?
골드칼라 1.5리터하고 염화가리 3kg.
예.
3kg.
예. 그래 하시고, 예.
빨리 투입시켜가 다른 그 뭐 충제 균제하고 같이 쳐도 괜찮습니까?
그래 하고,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1년에 한 3번?
아, 지금,
1년이야, 이거.
아니, 그냥 가을에.
지금 가을에 계속 써야 됩니다, 이거.
지금
지금 그
계속 한 몇 번 정도 치나, 이래가.
몇 번 치가 되는 게, 그 딸기를 계속 쳐도 이거 부족해요.
아니 그 주기적으로 뭐 며칠 상간이라든가
일주일 삼가?
일주일에서 열흘 간격으로.
열흘 간격.
예.
열흘간, 10일간.
지금 이거는 일주일을 잡아야 돼요.
일주일 간격.
예, 이게 지금 응애가 먹고 있기 때문에, 잎 두께가 급격히 얇아질 거거든요. 응애는 비가 온다고 죽진 않습니다.
골드 칼라로 가지고 이거 회복이
비료 뭐 200평당 한
아, 예.
어느 정도 될까요?
그거는 유한.
예, 가능합니다. 영양이 손실만큼 영양을 보충하고,
그게 무슨 뜻이죠?
유한
그 다음에 뿌리에서 비료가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맨 뒤에 거 뜻이.
뿌리에서 비료가 안 오면 영양
그럼 단 한 분은 같이 칠 때 같이 쳐야 됩니까?
같이 해보이소.
그 같이 유한하고 같이
단 한 번은
같이가 안 되는데, 이완 치고 다 한번 치고 해야 돼.
예.
이게 양을 조정을 못 한다.
예.
그럼 단 한 번은 200평 얼마예요?
한 300평 한 번.
300평에 한,
요것도 그 200평에 한 포를 해도 안 녹기 때문에, 천천히 녹기 때문에 괜찮아요.
예. 200평에 한 포,
200평에서 300평에 한 포라 있어. 지금.
여기 지금 몇 평이에요, 이게?
800평.
800평.
예, 그래 하이소. 그 지금, 여기에는 이 시도 문제되지만은,
아, 이거 잘 공개했지만, 이거 용주고.
아니요, 그 봄에 응애가 계속 따라왔어요. 가을에 이거 이제 올해는 이제 요렇게 해가 색을 내가 맛을 내고 나면, 지금 골드 칼라를 쓰고 염화가리 쓰면 색도 잘 나지만은 색은 어떻게 내냐면요, 요 잎을 갖다가 두텁고 노로소롬하게 만들 거예요. 약간 연하게. 그러면 연하게 만들면서 볼록볼록하게 만들어 가지고, 잎이 연해, 두껍고 노란빛이 나야 돼요. 그러면 잎에 있는 영양소가 뿌리로 빨리 가면 사과가 빨리 커요. 그리고 색이 나요. 일부 회장님 댁하고 다른 농가에는 지금 그 홍로에 오래 처대해도 그 깎아놔도 갈반이 안 되거든요. 부드럽고 맛있죠. 갈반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요 밭은 지금 상당히 좀 그 신경을 바짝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랬다간 지금 이 상에서 올해 그 잎 두께가 얇으면 그 갈반이 좀 심해지는데, 그 이 시도 그 어느 정도는 안정적이긴 하나, 지속적으로 엽면시비 안 했기 때문에 안에 나무 기부에 안쪽에 있는 잎들이 많이 얇아요. 이쪽에 있는 잎들이 얇고 응애까지 붙어 있어요. 요런 것들을 보면 안에 응애 줄까지 쳐 있거든요.
요거는 거미줄까지 치어 있어요. 응애가. 예, 거미줄까지 치어 있어요. 그죠?
아, 뒤에 이거야.
예, 거미줄이에요. 응애가 집진한 거죠. 거미줄 하얗게 치가 있죠. 그건 몰랐던 거죠, 우리가. 예, 응애가 거미줄까지 집을 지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응애하고 약 쳤는겨.
응?
예.
어제 어떻게 응애하고 약.
아니, 처방을 해줄라 했지.
예.
영양 열어 그렇게 였는데.
예, 그래서 지금 응애,
응애 비싸도 뭐 처방, 응애약을 몇 번 났노? 지금 한 두 번, 세 번 였지 싶은데.
아니, 우리 응애약은 없었더라. 내 탄저약은 줄줄이 왔었고.
아니, 나는 응애약을.
뭐, 고영조
응애하고 탄저하고.
근데 응애가 보통 이제, 이거 뭐 반번지로 풀이 없고, 맹하면 응애가 나무에 심해.
두 번 들어간다고.
우리는 풀도 많이 써줘.
아니, 그래도 풀이 끊어 앞으로 없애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겨울에 그 12월달 얼음을 때 물 500에 식용유 두 말통.
예.
그래가지고 유막 코팅을 해버리면 피부도 보호되고, 겨울에 있는 깍지벌레 응애가 다 죽어요. 그리고 내년 봄에 이게 막 밭에다가 한번 바닥에 한번 더 쳐버리면 더 다 죽어요.
식용유
식용유에.
안 그러면 탄저 응애는 막
그거는 예.
두 마리.
가면 처방 무조건 여줄라 하거든.
예, 하여튼 올해 지금 그렇더라도 지금 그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연에 알고 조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겨울 12월달에.
하여튼 요렇게 그 처방한 대로 한번 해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